음악 소리 들리나요?
자, 오늘의 콘텐츠는 대단한 분 말고 엄청난 분을 좀 섭외를 했어요.
누구죠?
쇼트트랙 선수를 5초 안에 3명 이상 말해보시오. 1, 2, 3, 4, 5!
곽윤기, 김아랑.
땡! 트랙을 알지 못하시는 분.
내가 처음에 너 페이스 조절하라고 했잖아. 처음에 한번 봐. 상황을 봐. 그래, 좋아, 좋아. 자, 이번에 간다. 김호아치.
짝꿍이 왔네요.
네, 아바타. 그죠.
아바타를 하는 거네요.
오늘 1000m 레이스를.
아, 쇼트트랙을 잘 알까? 많이 어려울 텐데 그래도 그냥 편하게 시키고 싶은 거 다 시키면 약간 너가 오늘 나의 조종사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오늘 뭐 근데 해보신 적 있으세요?
완전 예전에 그 코치박스에서 이게 사실 그때는 막 엄청 좋지 않아 갖고 이게 잘 안 들렸거든요.
자, 그래서 저희가 광고가.
오! 와, 보스 이거 진짜, 야, 이거 진짜 제대로 부릴 수 있는 그거잖아. 와, 깜빡 깜빡 깜빡. 열면 깜빡 깜빡 깜빡. 와, 미쳤다. 엄청 멋있다. 경기 전에 그리고 연습할 때 많이 써요. 허세 부릴 때.
허세.
보스 하면 또 간지 나잖아요. BOSE 딱 쓰면 그 선수들 사이에서 와, 저 형 개간지 약간 그런 게 있거든요. 네. 저는 비트 있는 노래를 좋아해서 텐션이 up될 수 있게 빠른 템포의 노래를 듣고 있어요. 집중할 때 있어서는 음악 듣고 있는 게 가장 최고의 방법인 것 같아요.
되게 많이
보스는 음질 때문에 듣죠. 이 보스 사운드 자체가 이 콘서트장, 그 영화관에서 듣는 음질과 거의 흡사합니다. 보스 광고 모델 필요하지 않으신가요? 좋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 이 무선 이어폰을 껴고 오늘 민수의 아바타가 되어서 민수가 조종하는 대로 한번 조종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쇼트트랙을 얼마나 아시는지?
저요. 쇼트트랙 곽윤기 정도?
오,
여러분 쇼트트랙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윤기 선수를 한번 조종해 볼 건데.
아, 뺑뺑이 돌릴 수 있는데 완전? 그게 돼요 진짜? 그럼 제가 조정을 해서 윤기가 이길 수 있게 하는 건가요?
아, 그렇죠. 됐어.
일단 야, 너네 저리 가. 우리 작전 짜야 되니까. <laughs> 이 쇼트트랙에 작전이 있어. 작전이 뭐냐면 쉽게 말하면 너가 해야 될 거 안쪽으로 한 명 추월해. 근데 이제 아웃으로 추월해. 이런 거 좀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 딱 요 두 가지가 있고, 내가 너무 앞사람 스케이팅이랑 붙어서 가깝게 스케이팅을 하면 막 뒷날에 막 맞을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럴 때는 앞사람이랑 좀만 떨어졌으면 좋겠어.
오케이. 아, 그러면 안 돼. 부상해서.
약간 이런 작전도 좋고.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또 야, 이제는 너 필살기를 써야 되지 않아? 막 뭐런 그런 거 있잖아.
그냥 너 다리 펴주라 그냥 계속 뒤지 이런 거 안 돼?
그런 거지, 그런 거지, 그런 거지.
그래도 돼?
크게 얘기하면
이거 개구리 같다.
이게 바로 빙판에 대고 가는 거야.
이렇게 할래?
탁 미끄러지라고.
아이, 그 정도는 알지, 이 사람아.
알아?
날
너가 이제 이 이어폰을 통해서 나한테 작전을 탁 내려. 그럼 나는 그대로 아바타처럼.
너가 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내가 지면 이제 너가 오더를 잘못한 거지.
<laughs> 나 탓이야?
우리 막 롤 할 때 막 오더 하잖아. 그런 거라고 비슷하게 생각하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다이아가 오더를 내려도 브론즈가 못 알아듣는 거야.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문워크 뒤로 가. 계속 뒤로 가봐. 오케이. <laughs> 앞으로 가. 앞으로. 오케이. 한 바퀴 돌아봐. 귀엽게 한 바퀴 더 돌아봐. 오케이, 오케이. 완벽하다. <laughs> 잘 되네.
네, 잘 들리네, 잘 들리네.
상당히 아주 좋아.
됐어, 됐어. 이제 오케이? 이 정도면 소통 완료? 한번 맞춰보자. 어떤 느낌인지 한번.
오케이, 오케이. 자, 시작. 자, 처음에는 페이스 유지해, 페이스 유지해. 기량을 탐색해. 자, 손 그렇게 하지 마. 너무 건방져. 좋아. 그렇게 겸손하게 타야지. 근데 윤기야, 왜 이렇게 맨 뒤에 있어, 불안하게. 야, 야, 아웃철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다시 뒤로 가, 다시 뒤로 가. 아웃철 하지 마. 근데, 오케이, 오케이. 좋아. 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들려?
아, 들려, 들려.
오케이, 오케이. 정신 똑바로 차려라. 추워?
추워.
네 열정이 더 뜨거워.
오, 오케이, 확인.
전략. 일단은 페이스 조절을 조금 한 다음에 한 바퀴 정도는 페이스를 보다가 이길 수 있도록 제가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윤기야, 결승선 통과할 때 그 발 뻗는 거 한번 연습 한번 해봐, 지금. 발 뻗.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완벽해, 완벽해. 우리 마지막만 노린다. 자,
Go to the start.
자시.
Ready. Go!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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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다시.
다시, 다시. 너 긴장했어, 긴장했어.
야, 윤기야, 퇴장시켜, 퇴장.
어? 야, 긴장하지 마.
<laughs>
아, 왜 이렇게 긴장하는 거야, 너네.
잘했어, 잘했어.
Go to the start.
오케이, 준비, 준비. 자, 출발.
알았어, 준비할게.
Ready.
야, 1초 늦게 출발해.
Go!
1초 늦게 출발해. 오케이, 출발해. 자. <laughs> <laughs> 야, 미안해. 너무 뒤에 있다. 야, 달려, 달려. 야, 윤기야, 너무 뒤에 있다. 너무 뒤에 있어. 불안하게 왜 그래. 잠깐만. 어? 야, 불안하니까. 그래. 야, 다시 들어가. 아웃 하지 마. 내가 처음에 너 페이스 조절하라고 했잖아. 처음에 한번 봐. 상황을 봐. 그래, 좋아, 좋아. 좋아, 뒤에 있어. 야, 근데 너무 뒤는 불안하다. 한 명만, 한 명만 앞으로. 한 명만 인코스로 추월해. 한 명만 인코스로 추월해. 인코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지금 잠깐만, 잠깐만. 앞사람이랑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뒤로 간격을 벌려야 돼. 간격을 살짝 벌려. 그래. 앞사람이 방구 껴도 냄새를 못 맡을 정도로 간격을 좀만 더 벌려. 좋지? 자, 지금 아주 좋아. 지금 페이스 조절해. 자, 이제 천천히 기 모아. 자, 다시 뒤로 가, 다시 뒤로 가, 다시 뒤로 가, 맨 뒤로 가. 윤기야, 다시 맨 뒤로 가. 자, 기 모아. 자, 이번에 간다. 기 모았지? 자, 필살기 쓴다. 필살기 추월해. 필살기 추월해. 부스터, 부스터. 좀 더. 빨리, 빨리. 제껴, 지금 제껴, 제껴, 제껴. 이거 제껴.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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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부스터, 좀 더. 윤기야, 날 내밀기, 날 내밀기. 아! 예! <laughs> 예! 아하! 야! 지금 야, 윤기야, 내 전략 다 들렸어? 다 들렸어? 완벽했어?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뭐 제가 잘한 건 맞는데 윤기가 <laughs> 너무 잘해가지고
와, 이거 너무 잘 들린다. 그냥 너가 아예 내 옆에서 말하는 것처럼 되게 선명하게 잘 들려. 와, 혹시 내 숨소리 안 들렸니 혹시?
<laughs> 나는 숨소리가 너무 들려서 좀 야했어 나는. 야, 계속 헉헉대니까.
아, 이거 몇 시간 쓸 수 있어? 와, 5시간? 그 민수랑 통화하면 5시간이나 할 수 있는 거네? 민수야, 귀에서 피날 준비됐지?
<laughs> 야, 여자친구랑도 그렇게 안 하는데 너랑 5시간을 통화해.
민수의 오더가 너무 좋았어요. 착용감도 내 귀에 얹은 것 같은 느낌? 근데 되게 이렇게 흔들어도 떨어지지도 않고 되게 편하네. 와, 그럼 생활방수도 되는 거네? 와, 이거 최고다 진짜. 쇼 알못인데 어쩜 이렇게 쇼트트랙을 잘 아는지. 이 정도 오더라면 국가대표 감독 자리까지도. <laughs> 좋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단국대학교 선수들과 이색적인 경기를 펼쳐봤어요. 오늘 좀 재밌는 스케이팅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금.
야, 내가 하는 말 그냥 따라해.
알았어.
와, 오늘 정말 잘생긴 우리 엔조이 커플의 민수를 모시고 한번 컨텐츠를 찍어봤는데요.
쇼알못 민수랑 이렇게 <laughs>
오늘 민수를 데리고 이렇게 재밌는 컨텐츠를 찍어봤는데요.
자, 오늘 민수를 데리고 이렇게 재밌는 컨텐츠를 찍어봤는데요.
동생들이 오늘 좀 많이 봐준 것 같아요. 원래 되게 잘 타는 친구들인데 저를 배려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동생들을 위해 소고기를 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동생들을 위해서 좀 더 적극적인 플레잉 코치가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영상 정말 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재밌고 좀 더 유익한 쇼트트랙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꽉잡아윤기. 민수야 고마워. 얘들아 고마워.
꽉 잡아 윤기.
밖에서 볼 때랑 또 다르네요. 네, 진짜 잘 타고 날쌘돌이야 얘가 아주. 엉덩이가 너무 섹시한데? 엉덩이가 너무 섹시한데?
자, 오늘 이렇게 쇼알못이 저를 한번 지시해보는 경기를 해봤는데 여러분도 혹시 해보고 싶으신 분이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한번 저희가 한번 모셔서 한번 곽윤기 조종하는, 사용하는 방법? 곽윤기의 리모컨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손민수보다 더 잘 조종할 자신이 있다. 내가 좀 더 재밌게 잘 지시할 수 있다. 꽉지 여러분들은 할 수 있잖아요. 많이 지원해주세요. 진짜 개좋아 이거! 개좋아! 음악 소리 들려? 아, 햇빛 당연하지. 운동과 액티비티를 위해 태어난 완전 무선 이어폰. 보스의 독자 기술이 집약된 프리미엄 사운드. 보스 스포츠 이어버드.
꽉 잡아 윤기.